네, 안녕하세요. 윤프로 부동산 티비의 윤소장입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 안동, 안성 공도 용두리에 위치하고 있는 네, 주은풍림 아파트 이십육 평형 경매건 영상 어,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올려드렸지만은 음, 일억대 초반으로 이십육 평 아파트를 예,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네, 그런 기회이니만큼 한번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소유, 뭐 투자, 그리고 직접 거주하시는 용도 다 월세 수익도 가능한 아파트이니까 예, 참고하셔서 한번 네, 임장 다녀오시고 어, 경매 관련해서 한번 네, 준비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해가지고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입찰 일자는 이십오 년 구월 십오일, 다음 달 십오일 예, 월요일이고요. 이 차 기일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감정은 일억 사천에 감정이 됐고요. 이 차 기일날 이제 일억 이백으로 이제 삼십 퍼센트 저감된 금액으로 예, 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예, 상세한 내용은 예, 영상 진행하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매 예, 내역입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삼공구구이고요. 주은풍림 아파트 백오 동 사 층 육 호입니다. 평수는 이십육 평형으로 되어 있고요. 네, 전용 면적은 십팔 점 팔입니다. 토지 건물 당연히 일괄 매각이고, 소유자 채무자 한 모모씨를 상대로 이제 국민은행이 제기한 부동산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일 차 기일날 팔월 십일일 유찰됐고요. 에, 다음 달 십오일날 이 차 기일 들어가는데 뭐 무난하게 낙찰될 것으로 예, 보여지고, 특별한 예, 권리관계 문제점이 없는 것으로 이제 보여지니까 이따가 보겠지만은 예, 낙찰이 역시 됩니다. 그래서 일억 이백에서 일억 사천칠백 사이에, 요 사이에서 이제 적으신 분 중에 가장 높게 적으시는 분이 최고가 매수인이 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물건 현황 보시면은 어, 이천이 년, 이천이 년에 월드컵이 한창일 때에, 그 해죠. 그 해 이천 년 월드컵이 끝났을 때죠. 그때 예, 보존등기가 됐고 입주가 시작이 됐고요. 건물은 이십 층 중에 사 층입니다. 어, 그리고 방 세 개, 욕실 하나, 뭐 거실, 발코니 이렇게 구-, 등등으로 예, 구성이 되었습니다. 예, 본 아파트 이제 후문 쪽에는 용머리 초등학교가 바로 어, 붙어 있습니다. 예, 기단을 끼고 붙어 있고요. 주변에는 뭐 이렇게 이제 센트럴 카운티 아파트 일, 이 차, 그다음에 남쪽으로는 이제 건너편 쪽으로는 서희스타일스, 효성 해링턴 공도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어요. 있고요. 주변에는 뭐 공장, 근생, 농경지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어, 경부 아이씨 뭐 삼십팔대로가 바로 접하고 있고요.
또 유명한 스타필드가 이제 바로 인접하고 있습니다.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요. 임차인은 없습니다. 뭐 임차인 조사했는데 없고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상태라 그나마 이제 임차인이 있는 것보다는 명도는 그나마 수월할 것이다, 예, 라고 판단이 되고요. 네, 이제 다음에 보시면 이제 등기부 현황인데, 에, 소유권으로 이제 이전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근저당이 설정된 상태에서 상속으로 넘어온 거죠. 예, 상속으로 넘어왔으니까 어, 이렇게 이제 넘어왔는데, 또 이제 여기서 압류, 압류, 이제 경매가 된 상태에 또 압류가 들어왔는데, 어쨌든 말소기준권리 국민은행 여기, 여기 미아동 지점 말소기준권리 이후에 들어오는 권리들 전부 낙찰자 인수하는 거고 지워집니다. 한 가지 이제 미납관리비가 있다는데, 이건 주조절이 써놓은 내용은 뭐 복잡하게 써놨는데 별거 없고요. 예. 공유 부분에 대한 부분 미납관리비에 대해서만 보통 매각 어, 낙찰자가 어, 매수인이 일부를 인수한다는 내용이 이 대법원 전원일치 합의체의 판례입니다. 그래서 뭐 요거는 어, 전유 부분은 예, 인수하지 않고 공유 부분만 인수한다는 내용이니까 참고하시고요. 관리비 이제 관리비 보시면은 무려 이 년 동안을 내지 않았네요. 하나의 어려운 세대로 보여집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십육만 원 정도를 이 년 동안 안 낸 상태이고, 이 중에서 낙찰자가 관리비라는 게 이제 공용이 있고 전유, 전유 부분이 있잖아요. 예, 공유, 공유 부분 뭐가 있겠습니까? 복도의 청소비, 뭐 전기세 이런 게 공유 부분이죠. 그런 부분만 관리사무실과 협의해서 내면 될 것 같습니다. 열두 개 동 이천육백십오 세대 풍림에서 건설했고요. 아마 공도 지역의 아파트 세대수로는 최, 최고 많은 세대로 단일 규모로 예, 예, 가 아닐까 싶고요. 네. 왜냐하면 이제 타입이 작고 어, 십칠 평, 뭐 이십일 평, 이십육 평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작은 타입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천육백십오 세대가 형성이 된 거죠. 국토부 실거래가 보시면은 이제 여기 오십구 점 칠육에 총 천칠백구십일 세대 거래도 많이 됐죠. 평균은 일억인데 요거는 이제 일억 이걸 보시면 안 되고요. 왜냐하면 여기 전세도 일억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 급매성이 많이 들어갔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억이지, 평균 거래가는 글쎄요 한 뭐 일억 사천 정도 된다고 보셔야 되겠죠. 일억 사천 정도. 요렇게 그 이억 삼천까지 튄 거 말고요. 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사례 분석으로 봤을 때는 요렇게 된다. 여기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단지의 전경입니다. 이렇게 이제 형태를 보시면 앞에 이렇게 이제 그 본건이 있고 앞에 공원이 위치하고 있고요. 어, 제가 이제 그 아들이 한 제 아들 다섯 살 때인가 여섯 살 때에 여기 이제 요 백일 동에 살았거든요. 백일 동에 살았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돌아 올라오면 공원이 있는데 여기서 아들 자전거를 처음 태워준 기억이 나네요. 그 한, 한 뭐 지금으로부터 한 십여 년 전, 십이, 이, 삼 년 전의 일이네요. 이 공원에서 아들 자전거를 배워 처음 가르쳐준 기억이 나네요. 네, 이렇게 이제, 어, 기역자 형태로, 어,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이제 꺾어져 있는 건데요. 어, 백일 동 쪽에서 돌아 올라오면 이렇게 주차장 있고 여기 지하 통로가, 주차장 통로가 보이고요. 요것은 이제 그 단지 남쪽 그 횡단보도 건너가서 이쪽을 보고 찍은 사진인데, 여기 백일이고 요게 이제 백이, 백삼입니다. 본 단지는 이제 바로 뒤에 있고요. 상가가 삼 층짜리 상가가 있는데 뭐 웬만한 건 다 이제 그래도 여기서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네, 단지 앞 상가가 되겠습니다. 내부 주차장이고요. 예, 백오 동 이제 그 여기 들어가면 이제 복도식 그 출입구입니다. 백오 동 일 호 라인부터 십사 호 라인까지 있다. 어, 표시고요. 요것이 이제 검은색 페인트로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이 밤에 잘 안 보여요. 그래서 한번 밤에는 잘 유심히 보셔야 된다. 예, 복도식 복도의 모습입니다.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고 문이 있고 이렇게 이제 창이 하나씩 있죠. 여기 방 쪽에 창이 하나 있는 것이고, 엘리베이터 내리면은 우회전하면은 세 번째, 세 번째 호실이다. 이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여기가 정문이고요. 삼십팔 번 도로 평택 가는 큰 도로이고요. 단지 정문 들어와서 여기가 첫 번째가 백일 호고 백오 동이고요. 여기가 백, 아, 백일 동이고 백오 동입니다. 그 두 번째 동이고요. 요렇게 들어가서 요렇게 들어가는 거죠. 예, 이렇게 백오 동 두 번째 동이고요. 내부 구조입니다. 발코니 이제 그대로 살려 있고 확장 안 돼 있고요. 예, 문 열고 이렇게 복도에서 들어오시면은 이쪽에 침실 이, 침실 삼이 있고, 예, 이쪽에 이제 침실 일이 있습니다. 거실 있고요. 욕실은 중앙에, 예, 공용 욕실도 하나 있습니다. 어, 주방 쪽은 이쪽에 침실 이쪽으로 붙어 있고요. 예, 다음 매각 물건 명세서입니다. 보시면은, 어, 임차 내역 없고요. 어, 여기 가처분 매각으로 권리 어, 없고요. 기장권 여기 없습니다. 비고란도 없고 깨끗합니다.
네, 이상으로 안성시 공도읍 용두리에 위치한 주은풍림 아파트 이십육 평형 경매건 어, 영상 진행 올렸고요. 음, 일억대 초반으로 한번 예, 들어가실 수 있는 예, 아주 효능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효용성 좋고요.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예, 경매에 관한 내용, 본건에 대해서 상세히 안내 진행해 올리겠습니다. 입찰일자 예, 구월 십오일이고요. 감정가 일억 사천입니다. 경매가는 일억 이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문의사항 연락 주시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날씨가 아직까지도 많이 덥네요. 예, 건강 유의하시고 예, 좋은 날들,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